우리가 이번에 이렇게 커피 엑스포에 제1회잖아요. 1회 커피 엑스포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1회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커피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참여를 해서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줌으로 해서 이게 하나의 커피 문화를 발전시키는 길이 되지 않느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는 물론 커피 기계를 팔지만 페이마라는 그 이태리의 유명한 기계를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계 판매, 전시 이런 목적보다는 좀 더 커피의 문화적인 측면을 좀 더 보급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가 또 바도 이쁘게 만들어놨고 또 커피의 그 골동품이라고 할 수 있는 오래된 커피 기구들 이런 것도 좀 전시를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또 문화 행사 하나로 여기서 제가 기타 치고 2시부터 4시까지 우리 여기 방문객들과 같이 하는 sing-along 시간, 또 올드 팝송이라든가 708 노래도 같이 하고 그런 시간을 만들어. <laughs> 물론 저희가 커피 기계도 전시하고 또 우리 미스터 커피 점포와 똑같은 바도 구성해서 선전도 하지만 그 이외에 커피 골동품도 전시를 해서 여러 사람들이 오래된 커피 문화도 즐길 수 있게 하고 또 제가 2시부터 4시까지는 고객들과 함께하는 싱얼롱이라든지 708 올드 팝송 연주회를 함으로 해서 어떤 이 같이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을 구성해보자 했습니다.